안녕하세요. 인천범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제 4교시째네요. 3교시 때 제가 우리 인스핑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인스핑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부연 설명이 조금 제가 아쉽더라고요. 좀 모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그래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전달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찍고 나면 모르겠어요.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찍고 나면 후회가 되더라고요. 이걸 보고 과연 매니아 분들이 얼마나 와 닿을까, 좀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선풍기를 틀어놓고 해가지고 시끄럽다고 그때 그래놓고 모르고 또 틀고 했어요. 깜빡하고. <laughs> 오늘은 껐어요. 오늘은 이제 지르박에 대해서 할 건데요. 지르박에 대해서 잠깐 이제 말씀드리자면, 그런 게 있잖아요. 왜? 맷돌 돌린다. 여성을 막 이렇게 돌린다. 사실 맷돌 돌린다가 아니에요. 왜냐면, 지르박이란 그래요. 우리가 이러잖아요. 여성은 손만 들어주면 돌아가야 되고, 손을 놨을 적에 돌아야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턱 때렸을 적에 한 바퀴를 덜 돌잖아요. 예, 그렇게 하게 돼 있는데, 여성을 막 돌린다 그러면 짜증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알아서 다 할 텐데. 또 이러잖아요. 손을 뭐 지르박을 치면 요렇게 자꾸 쳐야 된다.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렇게 칠 수가 없어요. 그것은 기본적인 거, 우리가 이제 간단간단한 기술 같은 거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만의 갖고 있는 어떤 기술 같은 거, 또 여성들이 좀 어렵게 받는 거, 중심을 잃고 그런 거는요, 이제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줘야 돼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 이제 뭐 훅갓이라든가 커트 같은 거 이런 거는요, 보세요. 텐션이 안 들어가면 그 맛이 안 나잖아요. 그러듯이 힘이 필요할 땐 필요해요. 뭐 손을 꼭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런 거는 아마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꼭 다 이렇게 잡고는 아니에요. 그렇게 잡고 한 것도 못 쳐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르박은 잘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정말 기본이. 그래야지만 다음 동작을 또 배울 수 있거든요. 이어지는 동작들을. 근데 기본이 안 되신 분들이 이제 오시잖아요. 오시면은 기본발이 안 돼 있으니까 다음 그 진도가 못 나가요. 따라가지를 못해요. 왜냐면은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기본을 다시 가르치고 이제 그 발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오래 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사실 그래요. 그런 분들은 박자로 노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리듬으로 놀아요. 리듬으로 놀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발을 이렇게 죽여놨다 그래도 이 상체에서는 다 이렇게 살아있죠. 이렇게 박자를 타지요. 그리고 지르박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나는 발을 죽여놨어. 근데 여성하고 이렇게 맞아. 잘 놀아. 그건 어떤 거냐면요. 지르박은 여성 박자에 노는 거예요. 남성 박자에 노는 게 아니라. 왜냐면 여성은 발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그 박자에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성이 육박을 정확히 잘 밟아주면 남성은 거기 박자에 발을 이렇게 붙여놓고도 그 박자에 맞서서 춤을 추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남성만 그런 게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뭘 하냐면 건너가서 외곽돌기 2회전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지르박에서 이제 그런 동작, 근데 그걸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쪽으로 도는 거, 이쪽으로 가도 팔만 이렇게 드는 이런 동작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2회전에 대해서 제가 이것도 좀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좀. 근데 연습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그래서 요거를 외곽돌기 2회전 건너가서, 예, 그걸 한번 제가요, 광고 한번 나가고요. <laughs> 재미가 들렸나 봐요, 제가.
내 맘에 꿈꾸는 사랑을 하는 것 같아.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걸 보니 얼마나 너를 너를 기다렸는데 이렇게 이쁜 날 너 만나다니 이 밤이 너무너무 행복해. 당신은 너무너무 아름다워. 너는 나를 오늘 밤 영원히 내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어. 가슴 깊은 그림까지 그대의 향기로운 날 취하게 해.
맘이 달래줄 사람을 만난 것 같아. 가슴이 자꾸 자꾸 뛰는 걸 보니 가려던 불빛 불빛 뛰는 그대네. 사랑은 그대를 만날 것 같아. 이 밤이 너무너무 행복해. 당신이 너무도 아름다워. 너는 나는 나는 오늘 밤 영원히 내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어. 가슴 깊은 곳으로 그날이 그대의 향기 너무나 취하게 해.
네, 보셨어요? 한국? 예. 예. 저런 동작이에요. 지금 보신 거와 같이 잘 했나 모르겠네요. 그러면 제가요, 저 도움이 있죠? 저를 도와주실 분, 삐삐. 예, 잠깐 이제 한번 제가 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좀 오셔요. 도움이요. 뿅 하고 나타났네요. 자, 삐삐. 예. 자, 그러면요. 제가요, 인사 좀 드리라 했더니 삐삐가 쑥스러워서 잘 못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자, 제가 그 동작을 그대로 해볼게요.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요, 굳이 제발 그대로 하실 필요 없어요. 더 잘하시고 더 예쁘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굳이 그러지 마시고요. 이제 요 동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을 떼면 될 거예요. 자, 보세요. 이거 굳이 이렇게 학생발 뛸 필요는 사실 없거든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자, 여기서 여섯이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이 여섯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이 상태에서 예쁘지가 않잖아요. 약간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툭 이렇게 치는 어떤 이런 모션이 나오는 게 더 예뻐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렇게 툭 치는 게 좋아요. 자, 이 팔을 이렇게 툭 쳤을 적에요. 여성이 절로 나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삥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여성은. 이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왜? 제가 이 손을 잡고 있거든요. 가지를 못해요, 여성은. 남성 주위를 이렇게 삥 여성이 돌아와요, 이렇게. 그럴 때 이 발을 빼는 거예요. 자, 왼발을 빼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섯에 이렇게 왔을 때요. 여성이 돌아올 때 이 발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빼고요. 외곽돌기 있죠? 외곽돌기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잡아갖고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 동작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이제 다른 동작을, 지금 팔을 이렇게 했지만요. 왜 여성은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냐면요. 예를 들어 우리가 그랬잖아요. 아까요. 손을 들면 여성은 돌아야 되고 손을 안 들면 돌지 말아야 된다 했잖아요. 자, 제가 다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에 없었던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요. 팔을 이렇게 들면 여성은 돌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팔은 안 들었거든요. 자, 다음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동작에서도요. 요거 스피드가 약간 필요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을 적에 여기다 갖다 걸치고 이렇게 도는 거예요. 목에다 갖다 걸치는 거죠. 이게 약간 좀 빠른 동작이 필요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런 동작이거든요. 더 잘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요거를 제가 나가서 보면은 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유튜브 상에도 그렇고. 그래서 요걸 하면 아마 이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거를 갖고 나와봤어요. 왜냐면 사실 기본부터 가야 되는데 사실 걱정이 되더라고요. 자, 중급에서 상급을 갈 거냐, 초급을 갈 거냐 걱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요. 제가 아는 데까지는 하니까요. 뭐랄까, 댓글로 뭔가가 이런 동작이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하면 댓글로 좀 보내주세요. 자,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두 가지 다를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고마워요. <laughs> 자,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지르박을 갖고 해봤는데요. 예쁘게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예. 다음 시간에도 제가 이제 뭘 갖고 나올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다음 시간에 그럼 뵙겠습니다.